얘들아, 컵은 하나야. 잘 봐야 돼. 노란 컵 하나야. 자, 이 제제 봐봐. 컵 하나 시작. 가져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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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가져올까? 누가 가져올까? 이즈 컵 가져와야지. 컵. 컵 가져와야지. <laughs> 제제 끝. 제제 승리. 제제 승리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자, 제제 여기. 어떻게 먹을래? 해바라기 들어있네. 오, 오늘의 우승자는 제제. 제제. <laughs> 제제 다시 할까? 다시 할까? 자, 노란 컵 갑니다. 슝! 갖고 와요. 갖고 와요. 노란 컵, 노란 컵 주세요. 컵 주세요. 컵. 제제 컵 가져와. 컵 가져와. 컵. 컵 가져와야지. 누가 먼저 가져올 거야? 컵. 엄마 컵 가져오세요. 노란색 컵 가져오세요. 컵. 이즈 컵 가져와야지. 어? 왜 안 가져와 이제? 다 먹었어? 응? 이 제제 컵 가져와. 컵. 제제 컵 가져와. 컵. 저거 컵 가져오세요. 컵 가져오세요. 옳지. 아구 착해요. 아구 착해요. 잘했어요. 짜잔. 우승은 제제. 오늘 심부름꾼은 제제. 이즈가 오랜만에 했더니 기억이 잘 안 나나 봐. 이즈야, 가져오는 거 잘했잖아, 너 원래. 응? 동생 양보한 거야? 오늘의 우승자는 제제. <laughs> 한 번 더 해? 한 번 더 할까? <laughs> 제제가 가져왔어요. 제제 승리. 자. <laughs> 귀여워. 자, 이즈, 제제 올라가 봐, 올라가 봐요. 옳지. 제제도 올라가야지. 자, 의자에 앉아요. 제제야. 아직, 아직 처음이라 적응 안 되지? 어허, 벌써 안녕하고. 이제 올라가야지. 올라가야지. 여기 올라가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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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올라가요. 응, 올라가요. 제제, 제제도 올라가. 제제, 올라가요. 자, 이제 돌아. 옳지. 아이 잘하네. 제제, 올라가. 제제도. 제제 올라가봐. <laughs> 무서워. 이즈 누나가 혼냈어. 제제 올라가야 돼. 응? 이제 교육하는 거야. 교육. 이즈, 이리 와. 안 되겠다. 한 명씩 가자. 자, 제제 올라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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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. 올라가요. 올라가. 어, 올라가. 자, 제제. <laughs> 올라가는 것부터 해야겠네. 제제, 올라와. 올라와. 옳지. 제제 돌아요. 돌아. 제제 돌아. 제제 돌아. 돌아. 아니, 목만 하지 말고. 옳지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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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. 옳지. 이렇게 하는 게 도는 거야. 알았어? 자, 다시 해보자. 이즈 뺏어먹지 마. 이즈를 내려놓는 게 아니었는데.
자, 다시 미안해, 제제야. 자, 이즈 오랜만에 하는 거야. 아니, 안녕 말고. 자, 이거. 이즈 이거. 옳지. 그렇지. 잘했어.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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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만에 하나 볼까? 옳지. 잘했어. 자, 이즈 악수. 악수. 옳지. 잘했어요. 이즈 안녕. 아이, 잘했어요. <laughs> 이 제제 올라가야 돼. 여기서는 먹을 수가 없어. 응? 이제 너도 훈육을 해야 될 때가 왔다고. 자, 제제 올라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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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올라가요. 옳지. 올라가요. 옳지. 제제 돌아. 돌아. 얼마만에 하나 보자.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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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 돌아. 돌아. 옳지. 돌아. 이게 돌아야. 제제 돌아. 돌아. 옳지. 돌아. 옳지. 계속 계속 하는 거야. 아이, 잘 먹네. 또 제제 올라가. 올라가. 제제 돌아. 제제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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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게 돌아야, 돌아야. <laughs> 이즈도 돌았어? <laughs> 어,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. 옳지. 제제 돌아. 돌아 할 거야. 돌아. 오늘 돌아 하나만 하자. 돌아. 옳지. 옳지. 이제야. 빨리 한다, 제제야. 그치, 이즈. 제제 돌아. 돌아. 아니, 돌아 해야지 준다고. 이 녀석아. 아직 사인 해줘야 돼요. 손 해줘야 돼요. 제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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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야. 집중해. 집중력 떨어지지? 오 분 이상 넘어가면. 자, 제제. <laughs> 알았어. 그만하자.